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개념원리 중학교 1학년 2학기 내용입니다. 자, 교재 페이지로는 208페이지고요. 자, 저번 영상에 이어서 중단원 마무리하기 계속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14번입니다. 다음은 어느 낚시 동호회 회원 6명이 잡은 물고기의 수를 조사하여 만든 자료에 대한 설명이다. 이때 가장 많이 잡은 회원의 물고기는 몇 마리인지 구하시오. 자, 조건을 보니까 한 회원은 4마리를 잡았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최빈값은 5마리, 가장 많은 게 5마리고 3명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5마리, 5마리, 5마리. 가장 적게 잡은 회원의 물고기 수는 2마리다. 2마리다. 그럼 벌써 5명이 나온 거죠. 6명이라고 그랬으니까 한 명은 모르고요. 평균이 5마리라고 그랬으니까 2 더하기 4 더하기 5 더하기 5 더하기 5 더하기 x를 6으로 나눴을 때 요 값이 이젠 5가 된다. 이러한 얘기가 되겠죠. 자, 계산해 주니까 6분의 15에다가 21 되나요? 21 더하기 x. 자, 요게 5가 되니까 21 더하기 x는 30. 그래서 x는 9. 그래서 나머지 한 명은 9마리 잡은 게 되겠죠. 이때 가장 많이 잡은 회원의 물고기는 9마리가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밑에 15번 문제 내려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번입니다. 다음은 도연이네 반 학생 9명이 1년 동안 읽은 책의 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것이다. 평균이 7권이고 최빈값이 8권일 때 중앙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죠. 최빈값이 8권이래요. 8이 지금 2개가 있는데 7도 2개가 있죠. 그럼 둘 중에 하나가 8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죠? 둘 중에 하나가 8이니까 나머지 하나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평균이 7권이라고 그랬으니까 다 더해야겠죠. 자, 이렇게 더하니까 13, 더하니까 21, 31, 36, 그 다음에 44, 51, 59. 59 더하기 네모를 9명이니까 9로 나눴을 때 평균 7. 그러면 59 더하기 네모는 63이니까 네모는 4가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A가 4가 되겠죠. 작은 거니까. 그래서 A는 4, 그 다음에 B는 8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중앙값 구해야 되는 거니까 순서대로 나눠야 되겠죠. 자, 그래서 4, 그 다음에 5, 그 다음에 6, 7이 2개 있고요. 그 다음에 8이 3개 있고요. 8이 3개 있고, 그 다음에 10이 하나. 그러면은 9명이니까 1 더해주면은 10이 되죠. 요 절반으로 나눈 다섯 번째 중앙값은 7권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자, 밑에 16번 문제 내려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6번입니다. 어느 중학교 1학년 5명 학생의 50m 달리기 기록의 평균이 8.4초이고 중앙값은 9.1초이다. A 대신 기록이 6.5초인 F를 포함한 5명 기록의 평균이 7.9초일 때 F, B, C, D, E의 기록의 중앙값은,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5명의 학생의 기록을 A, B, C, D, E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를 5로 나눈 것이 8.4가 됩니다. 그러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는 5, 4, 20, 5, 8에 40, 42가 된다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A가 빠지고 F가 들어왔습니다. F가 들어왔으니까 요 F를 이제 기록을 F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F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를 5로 나눈 것이 평균 7.9가 된다. 그러면 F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가 5, 9, 45, 그 다음에 7, 5, 35, 39.5가 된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이때 F는요, 기록이 6.5초라고 그랬기 때문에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는, 자, 요거 2항에서 6.5초 빼주면 되겠죠. 그럼 33이 다 나오겠고요. 자, 여기가 33입니다. 그러니까 A는 9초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A는 9초다. 자, 그러면은 중앙값이 이제 9.1초가 되기 때문에 9하고 9.1초 이렇게 돼 있고 가운데 있으니까 요렇게 요게 이제 중앙값이 된다. 이러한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은 B, C, D, E 중에 9초가 A가 9초가 되는 거고 이 9초가 빠졌죠. 빠지고 나서 6.5초인 F를 했을 때 그때 중앙값을 구해라. 이러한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B, C, D, E 중에 한 명이 9.1이고요. 그러면은 이 9초가 빠지고 6.5초가 들어온 거잖아요. 그럼 6.5초는 뭐 여기 어딘가 있겠죠. 6.5, 9.1, 그 다음에 얘가 큰지 6.5가 큰지는 모르겠지만은 여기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여기 있다고 해도 중앙값은 9.1이 되는 거죠. 여기에 있다 하더라도 중앙값은 9.1이 됩니다. 자, 따라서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어떤 값 6.5, 9.1 이렇게, 아니면은 6.5 그 다음에 모르는 거 9.1 요렇게 어떻게 하더라도 중앙값은 9.1초가 되겠네요. 정답은 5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올라가서 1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7번입니다. 오른쪽은 어느 중학교 남학생과 여학생의 영어 성적을 조사하여 나타낸 꺾은 선 그래프다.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최빈값은 80점. 남학생 파란색이죠. 최빈값이 80점 맞은 사람이 9명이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역은 맞는 얘기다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남학생의 중앙값. 남학생이 몇 명인지를 먼저 조사해 볼까요? 남학생 여기 2명 있고요. 3명, 그 다음에 여기가 7명, 9명, 4명, 그 다음에 5명. 자, 더해주니까 2 더하기 3 더하기 7 더하기 9 더하기 4 더하기 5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은 10, 19에다가 30, 30명이네요. 30명이니까 15번째랑 16번째 여기에 평균이 되겠죠. 그럼 15번째는 5, 12 여기에 있습니다. 15번째, 16번째 여기 있겠죠. 그래서 이 15번째가 90, 80점이 되는 거고요. 16번째도 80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최빈값은 80점이었는데 이거의 평균도 80점, 중앙값도 80점이 된다 알 수가 있겠죠. 니은은 옳은 얘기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입니다. 여학생의 중앙값과 최빈값은 같다. 자, 여학생 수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 3명, 4명, 8명, 그 다음에 여기가 7명, 그 다음에 2명, 1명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더해주면은 10, 20, 25. 여학생은 25명입니다. 25명이니까 13번째가 되겠죠. 그러면은 7번째, 15번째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그럼 가장 높은 곳에 있으니까 중앙값과 최빈값은 같다 알 수가 있겠죠. 70점으로 같습니다. 그죠? 70점으로. 자, 그 다음에 리을 볼게요. 남학생과 여학생의 평균은 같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남학생 평균부터 보겠습니다. 남학생은 전체 30명이었죠. 30명이고요. 자, 50점짜리 2명, 그럼 100점이고요. 그냥 60점짜리 3명, 180점. 그 다음에 70점짜리 7명, 7명이니까 490점. 80점짜리 9명, 그럼 8, 9, 72, 720점. 90점짜리가 4명, 그 다음에 100점짜리가 5명, 500점. 자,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은, 자, 요거 더하기 해주시면은, 요게 280, 그 다음에 600, 770, 그 다음에 1490, 1490, 그 다음에 0, 5, 8, 1850에다가, 2350, 이렇게 되네요. 2350. 자, 0 하나 약분시켜주고 3으로 나눠주니까, 3, 7에 21, 21 해주면은 25니까 3, 8에 24. 78.33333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여학생. 여학생은 전체 25명이었습니다. 그죠? 25명. 여학생 점수는 50점짜리 3명, 150점, 60점짜리 4명, 240, 70점짜리 8명, 560점. 그 다음에 80점짜리 7명, 560점, 90점짜리 2명, 100점 1명. 자, 계산해주면 25분의, 자, 더해주니까 390에다가 더해주니까 요 두 개 더해줄까요? 1120, 1120. 그 다음에 요 두 개 주면 280, 280. 그러면은 1 올라가고 7, 1790 이렇게 되네요. 5로 약분해주면은 5, 3, 15, 5, 5, 25, 5, 8에 40. 그러면은 71.6 되겠네요. 71.6. 평균이 다릅니다. 남학생 평균이 더 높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리을은 틀렸습니다. 자, 옳은 것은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세 개가 옳은 것이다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밑에 18번 문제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자, 18번입니다. 다음 두 자료 A, B에 대하여 자료 A의 중앙값이 22이고 두 자료 A, B를 섞은 전체 자료의 중앙값이 23이다. A, B를 구하시오. 단 A보다 B가 더 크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요 A, B를 모르잖아요. A, B를 모르니까 얘네 값도 모르는 거죠. 그러면 얘네 빼고 요 자료 A에서 얘네 빼고 정리를 해줄게요. 그러면은 15, 17, 25 하고 A, B가 있는데 A의 중앙값이 22래요. 22니까 요 둘 중에 하나가 22예요. 22는 여기에 껴 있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22보다 하나는 커야 됩니다. 근데 B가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A는 22가 되고요. 22보다 큰 숫자 B가 하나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A는 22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22가 됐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B하고 B 빼기 1하고 빼버리고 나머지 8개의 숫자를 한번 순서대로 세워볼게요. 그러면은 15, 17, 15, 17, 그 다음에 20, 20, 22, 그 다음에 25, 25, 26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러면 둘, 넷, 여섯, 하나, 하나 더 있어야 되겠는데요. 22, 22가 두 개네요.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B하고 B 빼기 1인데 당연히 B가 더 큽니다. 그리고 중앙값이 23이라고 그랬어요. 중앙값이 23이니까 여기에 5개, 5개니까 얘랑 얘랑 같을 수가 없어요. 그죠? 같을 수가 없고요. 여기 4개, 여기 4개 있습니다. 그리고 중앙값이 23이다. 23은 여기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두 개의 평균이 23이 돼야 돼요. 그러면은 B가 만약에 24였다면은, B가 만약에 24였다면은 B 빼기 1은 23이 돼서 중앙값이 23과 22의 평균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24가 되지 않을 거고 요 B 빼기 1이 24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요게 25가 되니까 요 경우는 15, 17, 20, 22, 22, 24, 25, 25, 26 해서 요거의 평균이 23이 된다. 요렇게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가 5이니까 우선 여기에만 5개가 있어요. 그죠? 그럼 요거 하나가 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말고는 다른 경우가 나올 수가 없겠습니다. 그죠? 따라서 A는 22가 되고요. B는 25가 돼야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답을 구해낼 수가 있겠네요. A, B의 값을 구하게 됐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은 자, 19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학생 8명의 과학수행평가 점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것이다. 이 자료의 중앙값이 11점, 최빈값이 12점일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우선은 중앙값, 최빈값이 12점이라고 그랬으니까 요 셋 중에 하나는 12점이 돼야 됩니다. 두 개가 돼야겠죠. 여기가 9가 두 개가 있으니까 최빈값은 더 많아야 되겠죠. 12가 두 개가 돼야 되고 있고요. 하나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모르는 하나를 빼버리고 줄 세워볼게요. 그럼 8, 9, 9, 12, 12, 12, 14. 그러면은 요쪽에 4개, 요쪽에도 4개 있어야 되고요. 하나 더 있는데 중앙값이 11점이라는 얘기는 여기에 이제 10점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8, 9, 9, 10, 12, 12, 12, 14 해두고 요 가운데 있는 요거의 평균이 11점, 중앙값 11점이 되는 거잖아요. 따라서 C는 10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12 더하기 12 더하기 10 이렇게 되겠죠. 정답은 34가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209쪽 넘어가서 서술형 대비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1번입니다. 다음은 남학생 9명의 윗몸 일으키기를 횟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것이다. 이 자료의 평균과 최빈값이 같을 때 중앙값을 구하시오. 자, 최빈값부터 볼게요. 최빈값은 우선은 10이 하나 있고요. 15가 3개 있습니다. 15 3개 있고요. 나머지는 다 하나씩 있네요. 그러면은 x가 어떠한 다른 값이더라도 어차피 최빈값은 15가 되겠죠. 최빈값은 15가 됩니다. 자, 그럼 평균도 15가 되는 거예요. 자, 더해주면은 27, 더해주면은 56, 더해주면은 60, 71, 82, 96, 여기가 1, 111, 124, 124 더하기 x를 9로 나눕니다. 이때 이것이 15가 된다라는 얘기죠. 124 더하기 x는 9, 5, 45, 135가 되네요. 그래서 x는 11이다 알 수가 있겠죠. X가 11이 됐으니까 이제 순서대로 나타내겠습니다. 11 두 개 있고요. 11 두 개 찾았고요. 그 다음에 12, 그 다음에 14, 15, 15, 15, 29, 둘, 넷, 여섯, 여덟. 하나가 빠져 있네요. 11 두 개, 12, 13 빠졌네요. 13. 이렇게. 그럼 중앙값은 9개 있으니까 다섯 번째가 되겠죠. 다섯 번째. 그래서 정답은 14회. 중앙값은 14회가 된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 옆에 유제 1번 똑같은 문제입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A, B, C, D, E, F 6명의 학생의 미술 성적을 조사하여 나타낸 표이다. 이 자료의 평균과 최빈값이 같을 때 중앙값을 구하시오. 자, 최빈값부터 좀 찾아봐야겠죠? 최빈값은 요게 다 하나씩 나와 있네요. 그럼 X가 최빈값이에요. 그죠? 최빈값은 X점입니다. 요게 이젠 어떤 점수냐에 따라서 두 개가 되고 얘는 이 다섯 개 점수 중에 하나가 됩니다. 자, 그럼 평균 구해볼게요. 평균은 더해주면은 162, 그 다음에 5, 4, 245. 이렇게 두 개 더해주면은 요게 이제 160 되는 거니까 5, 0, 4, 405. 405 더하기 x를 요게 지금 6개니까 6으로 나눈 것이 최빈값. 최빈값과 평균이 같다고 그랬으니까 x가 되겠죠. 그래서 405 더하기 x는 6x가 되겠고요. 5x는 405니까 x는 81이 된다. 81. 여기 81이 나온 겁니다. 자, 따라서 순서대로 세우면요. 79, 80, 81, 81, 82, 83 이렇게 되겠죠. 그럼 중앙값은 요 두 개의 평균이니까 81점. 자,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정리되셨으면 밑에 유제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제 2번입니다. 다음은 어느 해 5월 가구, 5월 7가구의 전기 사용량을 조사한 것이다. 평균 중앙값을 각각 구하고 평균 중앙값 중에서 자료의 대표값으로 더 적절한 것은 어느 것인지 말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자, 우선 여기 960 극단적인 값이 나왔기 때문에 우선은 중앙값이 훨씬 더 적절하다라는 것을 우선은 눈치챌 수 있고요. 자, 그럼 평균 구해볼게요. 평균은 더해주니까 7, 9, 2 더해주면 0, 8, 4. 요렇게 더해주니까 0, 4, 1440, 4, 1, 1 올라갔으니까 6, 그 다음에 8, 6, 7, 1768, 1, 0, 1 올라갔고 9, 1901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7분의 1901, 그러면은 7이 14, 14니까 50이죠? 7, 7에 49. 이렇게 안 나눠 떨어지나요? 다시 한번 요거 좀 살펴볼게요. 297, 0 되고 1 올라가고 480, 1440, 그 다음에 4 되고 1 되고 1 올라가고 그 다음에 8 되고 6 되고 7, 그 다음에 1. 여기가 1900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나눠 떨어지죠. 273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앙값을 구하려면은 순서대로 세워야겠죠. 그래서 135, 143, 그 다음에 154, 그 다음에 162, 174, 183, 960. 그러면은 요게 7개니까 가운데 네 번째 있는 게 중앙값이 되겠죠. 그래서 평균은 273 단위 킬로와트시, 그 다음에 중앙값은 162 킬로와트시. 자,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더 적절한 것은 중앙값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자, 옆에 유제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조의 학생 12명의 등교 시간을 작은 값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할 때 일곱 번째에 있는 값은 34분이고 중앙값은 31분이다. 이 조에서 등교 시간이 25분인 학생이 추가되어 13명이 되었을 때 등교 시간의 중앙값을 구하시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12명이 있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명이 있는데 일곱 번째 있는 게 34분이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번째가 34분이고요. 중앙값이 31분이래요. 그러면 중앙값은 여섯 번째랑 일곱 번째죠. 요거 2로 나눈 거랑 그 다음 거. 그러니까 요거의 평균이 31분이다 라는 거니까 더해서 60, 34랑 더해서 2로 나눈 것이 31이니까 34 더하기 네모가 62가 된다는 얘기고요. 그러면은 여기가 28. 요렇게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면은 여기서 등교 시간이 25분인 학생이 추가됩니다. 등교 시간이 25분이니까 여기 어딘가에 25분 한 명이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13명이 된 거죠. 자, 13명의 중앙값은 여기다 1 더해진 14를 2로 나눈 7번째입니다. 7번째. 그러면 여기에 6명이 있고 7번째는 28이 된다 알 수가 있겠죠. 자, 따라서 중앙값은 28분이다. 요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208쪽, 209쪽 대푯값 중단원 마무리하기 끝냈습니다. 자, 다음 영상은 이제 대표값의 이제 두 번째 도수분포표와 상대도수에 대해서 내용 정리하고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